인수분해 할 겁니다. 그러면은 누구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할래?
A.
그냥 누구로 하도 상관없어. 왜냐면 얘는 A에 대해서도 이 차식이고 B에 대해서도 이 차식이고 C에 대해서도 이 차식이야. 오케이? 그러면은 내림차순 정리하기로 했으니까 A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할게. 근데 A에 대한 이 차항은 여기 하나밖에 안 보여.
네.
오케이? 그래가지고 그냥 걔는 그냥 그대로 써놓을 거야. 얘는 그대로 써놓자. 그 다음에 A에 대한 일 차항 쓰고 나머지 애들 다 쓸 생각이야. 오케이? 그럼 A에 대한 일 차항은 여기 하나 보이고 그리고 여기 하나 보이고 여기 보여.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B제곱 A, C제곱 A, 그리고 여기 C, A로 묶으면은 이비씨, B제곱 이비씨 플러스 C제곱, 비씨가 이렇게. 그리고 남은 애들 갖다 써야 되는데 여기 B제곱 C 그리고 C제곱 B가 보여. 그치? 그래서 B제곱 C 플러스 C제곱 B, 비씨제곱이라고 쓸까? 비씨제곱. 맞니? 그럼 가운데 거 대놓고 인수분해 해달라고 얘기하고 있지?
네.
B 플러스 C의 제곱. 얘도 대놓고 비씨로 묶어달라고 하고 있지?
네.
그지? 그러면 이제 B 플러스 C 쓰고 A 제곱 쓰고 가운데 거 B 플러스 C의 제곱이라 쓰고 A 그리고 플러스에 비씨로 묶으면은 B 플러스 C가 되잖아. 아니? 그러면은 조금 헷갈리지 않게 얘를 선생님이 어떻게 쓸 거냐면은 B 플러스 C 곱하기 B 플러스 C라고 써볼게. 왜 쓰냐면은 나는 지금부터 B 플러스 C로 묶을 거거든. B 플러스 C로 묶을 거거든. B 플러스 C로 묶습니다. 그리고 나서 선생님 이거 중괄호 치라고 했어. 이거 맨날 나오는 패턴이라 했어. 남은 애들 다 갖다 쓰는 거야. 하나 지우고 하나 지우고 하나 지우고. 남은 애들. A 제곱 B 플러스 C 하나 남았지? B 플러스 C A 플러스 비씨 중괄호 닫고. 이거 어저께도 마지막에 보여줬던 패턴인 것 같아. 그지? 일, 일, B, C 크로스 하면은 B 더하기 C가 가운데 있네. 맞지요? 그래서 B 플러스 C 쓰고 A 플러스 B 그리고 A 플러스 C인데 순서를 예쁘게 정리하면은 A 플러스 B 먼저 쓰고 그 다음 B 플러스 C 쓰고 그 다음에 C 플러스 A라고 써주는 게 예쁘겠지요.
음, 저렇게 안 풀었는데.
고쳐 놓으라 했지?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는 해가지고 여기까지 적어주면 돼요.